그만 겨울 소프트 <laughs> 진단을 받아가지고.
그만. 너무 재밌지 않아?
잘 만들어진 촘촘한 말 똑바로 해줄래?
잘 만든 한국 범. <laughs> 진짜 다르게 생겼어.
우리 비슷한 데가 없어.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싱크로 당해주려 하다 보니까.
아찔하게 빼봐도 될까요?
아찔 금지인데?
아찔.
이 암생이를 봐라.
<laughs> 벌써 좀 힘드네. 그쵸, 내가 허연 옷이야. 된 것 같아.
그래?
내가 좀 더 조정하면 되니까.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바로 시작이야?
아니요, 아니 일단 켜놨어.
아, 오케이. 내 카메라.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아, 염색했네.
<laughs>
아, 염색했네.
지금 안다고? <laughs> 나랑 수영까지 같이 해.
<laughs> 아, 염색, 맞네. 안 그래도 머리가 보라색이다라고 생각은 했어. 난 항상 그게 문제야.
염색했어요. 뭐?
그냥 머리가 보라색이네 까지만 생각을 해.
생각해? 관심이 없는 거죠. 약간 톤 다운을 했어 너무. 근데 이틀 동안 뭔가 물에 있으면 빠질 것 같긴 한데.
그래, 너 원래 머리가 약간 노랬지?
그리고 좀 약간 못 견디. 그리고
약간 나 거울 갖고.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리경이고요.
주원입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호캉스 와가지고 제가 또 겟레디를 너무 <laughs> 자주 등장하긴 하는데 이유가 있잖아요. 바뀌었잖아요, 제가.
맞아. 여러분.
다른 신분으로.
<laughs> 제가 지금까지 리경이 채널에서 봄 웜 톤인 것 같다고 거의 90% 확신한다 라고 이제 하도 뻥을 쳐대가지고, 근데 제가 얼마 전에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는데 그만 겨울 소프트 <laughs> 진단을 받아가지고 본의 아니게 사기꾼이 된 점.
그만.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겨울 쿨톤 파우치를 들고 한번 정정하는 get ready를 찍어보려고.
그래서 아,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주원이 걸로 화장을 하려고요.
아, 그래서 나보고 제대로 챙겨오라고. <laughs> 저한테 얼마 전에 갑자기 파우치 제대로 챙겨와? 이러. 아, 그래서?
난 대충 챙겼어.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다. 베이스는 너 걸로 할 거지? 응, 응.
베이스까지 제 걸로 하고 색조들 좀 다 바뀐 거 보여주면서 제가 또 머리도 지금 약간 겨쿨 쪽으로 더 준비를 해왔으니까 색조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치. 네. 그러면 베이스부터 빠르게 해볼까요?
네, 빠르게 합시다.
아, 오늘 내 임무가 진짜 막중했네.
나는 파우치 아침에 챙겼다니까?
진짜. 근데 왜 양은 비슷하냐? 나 진짜 사실 그 카톡 받고도 딱히 뭔가 별 챙기진 않았거든.
선크림?
나 선크림.
저는 테스트 중인 거 보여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안 보여드려야겠다.
저만 미리 볼게요.
네. 근데 이거 좋아요. 완전 내 취향.
아, 내 눈앞에 view가 너무 좋다.
맞아, view가 엄청 좋아요.
나 한강뷰 처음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아, 코딱지 한강view 왕 수영 view네.
응.
저기 한강이었구나.
저게 한강.
나는 저것보다 저 옆에 조그맣게 다니는 차들만 생각을 했어. 저 도로에 차들 다니는 게 보이잖아.
저게 한남대교지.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존댓말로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아니, 그냥 우리 하지 맙시다. 반말로 할게요.
<laughs> 너무 웃겨.
반말로 할게.
갑자기 반말 겟레디 됐네.
이거 근데 되게 멋있다.
그치,
도심이 완전 다 보여가지고.
밤 되면 더 멋있을 것 같아.
이거 있다, 나?
뭐야?
Soothing primer.
그거 나 왜 쿠션 얹으니까 바로 꺼내?
Smoothing primer. 닥터자르트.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꺼내? 방금 대체 말해서 <laughs> 이거.
<laughs> 너 딱 쿠션 딱 찍자마자 바로 나 이거 있다?
아니, 그래서 너무 놀래서 빨리 말했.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좋아 보인다. 내일 keeping.
그래, 내일 써봐. 이거 약간 화하면서 앰플처럼 그냥 쓱쓱 바르기 괜찮아. 근데 엄청 이렇게 싹 해주는 건 아닌데 그냥 기분이 좋으니까 바르는 거야.
아. 근데 나도 여름에는 프라이머, 나 진짜 프라이머 절대 안 쓰거든?
써야 돼.
여름에는 손이 가더라.
저 지금 좀 타가지고 방금 수영을 하고 막 나온 거거든요?
나 씻는데 갑자기
나는 여기 이렇게 자국이 나는 거야.
당황스러웠어. 살짝 미세하게
난 그래서 내가 먼저 씻고 나오자마자 그런 거잖아.
그을렀더라, 사람이.
수영복 입은 자리만 하얗더라고.
여름엔 어쩔 수 없어. 여름에 타는 거 신경 쓰면 못 놀지.
그래. 이것도 놀아서 타는 거야.
응.
컨실러 안 했지.
베이스 끝났어.
왜 이렇게 빨라. 흡수될 시간을 주질 않네?
아니, 흡수됐어. 내 피부 흡수 끝.
그래서 난 겨쿨 소프트 체험해보기.
겨쿨 소프트 체험.
난 모를까?
진짜 나는 내가 진단을 받고 오니까 널 더 모르겠어.
맞아요. 근데 듣고 보니까 네가 그게 맞아.
맞아. 나 너무, 너무 나 그냥 계속 아, 아 이러다 왔잖아. 기다려줘야
좀 기다려줘. 파우더 안 해?
파우더 너 있냐?
뭐야?
나 어딨지 파우더?
여기, 여기.
그냥 갖고 왔어. 아, 야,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우리 오늘 파우더 안 하면 사망이야.
큰일 나. 응.
아까 오는데 내가 젖어 있는 거야. 그냥 내가 차를 타려고 기다리는데 내가 젖어 있어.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 깜짝 놀랐잖아.
나 오늘 되게 뽀송하게 왔는데.
엥? 넌 땀이 없어.
응. 오늘 난 덥다 처음 생각한 게 아까 밥 먹을 때.
엥?
그때 잠깐 더웠지.
해를 직접적으로 맞지 않았다 생각했는데도 이렇게 타는 게 눈에 바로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하다.
근데 흐린 날도 자외선 심하잖아.
그렇긴 하지.
응. 그니까 타나 봐. 그래도 이 정도니까.
이만큼만 탄 거야.
어어.
아니면 빨개졌을걸?
그니까 쉐딩 먼저 하고 있어도 돼요?
아, 네네.
너 쉐딩 안 하지 어차피.
나 코밖에 안 하니까. 쉐딩 먼저 하고 계세요.
쉐딩 먼저 하고 계세요. 아, 쉐딩도 그래서 바꿨어요. 헤이즐 그레이.
헤이즈 그레이 좋지.
응. 헤이즐 그레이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었는데.
색 너무 좋아.
너 외계인 봄? 아, 내가 재미없다 말했나?
아니? 욕을 엄청 하던데. 내 동생이 나올 뻔했다고.
맞아. 근데 2부 나오면 보긴 볼 거야.
그러니까 넌 본다며.
응. 1부 본 게 아깝잖아.
아니 근데 너무 그 출연진들이 그니까.
빵빵해. 근데 사실 원래 그 감독 영화 특징이 좀 빵빵한 배우들 많이 출연시키고 도둑들 봐.
도둑들 나 진짜 좋아하는데.
나 도둑들 진짜 좋아해.
너무 재밌지 않아?
난 도둑들이 진짜 잘 만들어진 촘촘한 한국 영화라 생각하거든.
잘 만든 한국 범죄 영화야.
어. 그게 약간 1부, 2부, 3부처럼 그 영화 안에도 뭔가 그게 나뉘잖아.
너무 재밌어. 어. 그 캐릭터들 그런 임팩트도 되게 재밌었고.
어, 되게 재밌어가지고.
그거 몇 번은 본 것 같아.
나도.
막 방영해주고 또 하니까.
어, 막 추석 특선 영화 막 이런 거. 나 눈이 약간 충혈된 것 같다.
아니, 조금 빨간데?
그치?
너 눈이 약해?
엄청 약하지? 나 눈 완전 개복치잖아.
아, 그러니까 아까 그걸 썼는데도 물이 좀 들어가서 지금 빨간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와우, 난 렌즈 끼고 한 거 알지?
진짜 너는 강철 각막을 가졌어.
나도 그거 쓸래.
부럽다.
<laughs> 강철 각막?
응. 너 각막 나 줘.
어. 싫은데 내 건데?
나 줘.
웃긴 사람이네.
각막 나중에 나한테 이식한 다음에 서약서 하나만 써주면 안 돼?
트레이드 해야지 그럼. 절대 안 쓰지.
아, 너는 그거 할 거야?
그거?
어, 기증. 장기 기증.
모르겠네.
만약에 네가 아예 아, 그치.
꽤 무거운 주제네. 응.
왜 근데 나는 할 건데.
아, 근데 내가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이면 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사실 그건 그렇다. 만약에 내가 진짜
근데 내 가족이 해주는 건?
내 가족이 해주다니?
응. 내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건 상관없어?
돌아가셨어?
돌아가실, 야, 그러니까 뭐 내사 상태 이런데?
상관없지.
본인 선택?
응. 그러니까 내가 그걸 안 믿어서 그런가? 막 환생 전생이니 막.
왜? 그걸 주면 환생을 못해?
아니 왜 뭔가 나는 뭔가 훼손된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
그렇게까지 생각이 들진 않는데?
막 그렇게 난 이렇게 진지하게 그걸 왜 망설이는지 잘 모르겠어.
어. 조금 더 제가 베이스가 됐으니까 좀 더 줌을 당겨볼까요?
넹.
색조를 보실.
뭐야, 이쁜 척을 하잖아.
나 지금 약간 핏기 없어?
둘 다 없지, 우리 둘. 할 의향이 있다?
응. 근데 그것도 그래. 뭔가 애매한 상황 있잖아.
음.
진짜 아직 죽은 게 아닌데.
어어어. 그래. 그 뇌사 상태일 때. 그래서 나는 차라리 내가 수명이 다 한 상태 이후면 사실 전혀 상관이 없지.
없지.
근데 뭔가 뇌사 상태인데 깨어날지도 모른다는 그런 기대가 있는 상황이면 가족들도 쉽지 않을걸?
그건 그래.
자, 그러면 베이스 끝났고 뭐, 하, 뭐 하셔?
네. 뭘 드릴까요?
순서대로 그냥 너 하는 대로.
나는 아이브로우 그려.
어, 나도. 너 뭐 갖고 왔어?
나 이거.
나 그거 써볼래. 나 정말 못 써봤어. 이렇게 말해놓고 좋아, 좋아.
그치, 그치. 그러면 내가 먼저 빨리 호다닥 그릴게.
그래. 응.
이거 애쉬 브라운이다?
좋아요, 좋아요.
딱이지. 애쉬 그레이도 아니고 애쉬 브라운이야.
나랑 딱. 머리가 더 보라가 됐다, 어제보다.
아니, 그걸 내가 왜 몰랐지? 진짜 웃긴다.
나에 대한 관심이 괜찮던가 보다.
<laughs> 말 똑바로 해줄래? <laughs>
베이글 먹을 생각인데 너무 맛있겠죠?
나 그거 너무 궁금했어.
나 너무 궁금해. 아니 근데 압구정 쪽에도 생겼다던데?
어, 도산. 도산점.
아 제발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 있을 것 같아.
많지. 근데 뭐 tabling 걸어놓고 근처 구경하다가 들어가면 되니까.
그래. 맛있겠다. 저녁 뭐 먹지?
거기 마트 많을걸?
저녁 맛있는 거 먹어. 내가 살게.
응. 왜?
내가 오늘 낑겨서 오는 거니까.
아, 그래.
땡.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는 거 먹자.
영국이면 진짜 익선동 가깝다, 이거.
저 이거 처음 써볼게요. 좋다고 말만 들었는데 아, 좀 진한 것 같아. 내가 원래 쓰는 보다.
아, 맞아. 그럼 진해.
오!
진한 편.
진해, 진해.
진해, 진해.
뒤에 위주로 일단 해. 난 생각보다 눈썹을 약간 애쉬하게 되게 하는 것 같아.
연하게 그려? 음,
와, 근데 꼬리 같은 거 그리기 너무 좋다.
그치. 난 눈썹 되게 진하게 그리는 편인데.
어. 그래, 너는 눈썹 완전 딱 그리잖아.
응, 나는 시선이 좀 눈썹 쪽으로 쏠리게 그리는 것 같아.
근데 넌 그게 안 이상해.
나 입술보다 눈썹이 강한 게 좋더라.
난 입술이 강한 것 같아. 아, 근데 왜 약간 붉어 보이지?
그래?
음.
아, 애쉬 브라운이라서 그런가? 그러게.
약간 붉지, 나한테. 아, 브라운이라 그런가 보다? 애쉬 그레이가 아니야.
응응.
뭔가?
요가 좋다고도 지난주에 말했니?
응, 말했어. 난영이 있을 때.
아, 진짜 좋아.
뭐가 좋아?
일단 이거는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필라테스는 엄청 정적이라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
응.
물론 운동 스타일로만 따지면 요가가 훨씬 정적인데 필라테스는 사람을 좀 딱 그 정렬, 코어 이런 느낌이라 코어를 딱 잡아놓은 상태에서 동작을 하잖아.
어어어. 응. 응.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딱 잡혀있다는 느낌이 들거든?
응.
근데 요가는 사람이 저렇게까지 늘어나도 되나?
음.
저걸 저렇게까지 꺾어도 되나? 쉽게 동작 자체는 엄청 간단하고 몸이 느끼는 건 훨씬 좀 스트레치가 많이 되니까.
스트레칭이 좀 강하게 될 때가 있지.
그래서 흥미로워.
네가 말한 것처럼 나는 요가가 정적이라 조금 힘들어.
너 그럴 수도 있지.
오래 머물잖아, 하나를.
그러니까 지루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어. 근데 뭐 둘 다 좋아?
근데 내가 팔레트를 두 개를 갖고 왔거든?
어, 좋아요.
근데 나는 오늘 원래 이걸 쓰려고 했단 말이야.
응.
근데 얘도 진짜 예쁘고 얘도 진짜 예쁜데
그니까 둘 다 엄청 예쁘다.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02 생기 블러링.
얘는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무니.
나 근데 둘 다 없어 또.
오늘은 무니를 써보도록 할게요. 나랑 똑같은 컬러를 쓸 거야?
그래 볼게.
과연
요즘에 좀 그래도 좀 퍼플 퍼플하게 쓰잖아.
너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내가 너무 안 써서.
아, 색을?
응.
벌써 좀 힘드네.
나 여기서 너가 쓰고 싶은 색 근처도 안 갈 수도 있어.
Oh my god.
<laughs> 한번 가보자고. 자, 이렇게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어? 나도 갖고 왔다.
헉! 뭐야? 소름 끼쳐.
<laughs>
요거랑 요거랑 섞어서 좀 넓게 음영을 주면 돼.
섞어서? 어, 좋아, 좋아. 이거랑. 근데 난 저도 이런 색 좋아해가지고 약간 모브 그레이?
응, 맞아.
너무 이쁘지?
눈 아래에도 네가 원하는 만큼.
어, 오늘 나 좀 서촌 가긴 좀 무섭게 완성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
걱정하지 마, 끝이야.
어?
<laughs> 거의 끝이니까 걱정 안 해도 돼.
난 퍼플 쓰면 확실히 좀 인상이 다크해진다 해야 되나?
아, 맞네. 다 발랐어요? 그러면 이제 요걸로 눈 뒷부분만 음영 주면 끝이야.
응. 조금만. 아, 뭐야.
끝.
제일 중간 톤 음영들만 쓰네. 요거.
응. 나는 앞머리까지 살짝 이렇게 음영을 주거든.
뭐. 헉? 나한테 발색이 좀 강하다?
나한테?
나. 이거 봐.
아유, 그러면 그러게.
붉은 거 보여?
충분하네. 끝났네.
많이 넣어야겠다, 이걸. 진짜 내가 쓰고 싶은 걸 근처도 안 가져준다.
그치?
나 이 제일 진한 요 두 개를 쓰고 싶었는데.
절대 나 거기
누른 흔적은 있어.
너 원하면 이따 쓰게 해줄 수 있어.
와.
이걸로.
아, 아이라인처럼?
아이라인 풀어줘. 저걸로.
아,
섀도우 끝.
이 화장 진짜 얼마 안 걸리겠다. 너 머리 만지는 게 더 오래 걸리지?
훨씬 오래 걸리지. 나 화장은 10분이면 끝나는 것 같아. 그 중에 눈썹이 3분. <laughs>
난 이게 딱 중간 스텝 정도까지인 것 같아. 여기서 제일 진한 걸 보통 하나 더 넣지.
그다음에 뷰러를 찍고 아이라인을 그리면 돼.
내가 오늘 진짜 신박템을 갖고 왔는데.
히팅 뷰러? 나 너무 써보고 싶어.
근데 내가 이걸 써본 결과 맨 마지막 단계에서 쓰는 게 좋아.
아, 그래?
그래서 일단 그걸로. 아, 이걸 내가 벌써 영상에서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데 일단 보여드려야지. <laughs> 이중인격 아니야?
그니까. 나 이번에 너 거 써보고 좋으면 사야겠다.
좋아, 좋아.
진짜 뷰러랑 달라? 아, 진짜 그 정도야?
속눈썹 고데기랑도 달라. 그거 나 안 써 이제. 온 올리면 이게 하얘지면 쓰면 돼.
오, 신기하다.
근데 길을 잘 잡아서 해. 한 번 한 게 애가 다시 안 돌아오니까.
뜨겁진 않아?
따뜻해.
나 못해. 그립감이 되게 좋게 만들었다. 하얘진 거예요?
네, 하얘진 거예요.
어떻게 찍고 빼?
그러니까 쭉 찍고 있어. 그냥 그 자리를.
아, 오케이, 오케이.
찍고 빼면 속눈썹 다 뽑힐걸? 쭉 찍고 빼고 내리면 돼. 이렇게 돼. <laughs> 대박이지?
오! 오!
대박이지?
오! 우와! 와, 속눈썹 펌한 것처럼 붙는구나.
펌을 안 해도 돼.
너무 신기하다. 진짜 이렇게 빡 붙어버리네.
그치?
아이라인 너 거 쓸 거지?
넌 아이라인 뭔데?
이거.
펜슬로 해야 되나?
나 이걸로 점막 채우고 펜슬 써.
이건 뭔데? 펜슬?
젤.
아,
아, 펜슬? 펜 써, 펜.
펜, 아, 좋아. 전 점막 건너뛰어도 되겠죠? 원래 안 해가지고.
냉. 난 점막이 필수라서.
우리가 눈 모양이 진짜 달라.
맞아.
다른 생김새도 꽤 다르긴 한데 진짜 다르게 생겼어.
<laughs> 우리 비슷한 데가 없어. 어.
<laughs> 전 블랙 펜 라이너로 아찔하게 빼봐도 될까요?
아찔 금지인데?
아찔
<laughs> 아찔 금지인데?
아, 네 화장에서는 아찔 금지야?
아찔 금지지.
그러면 펜슬 그냥 이걸로 해야겠다. 딘토
헐, 나 이건데.
어비스? In the Dark? 난 어비스.
응.
어느 정도 빼야 되는 거지?
뭐 다 적당하신데요?
1차밖에 안 한 건데?
아, 그래요?
<laughs> 아찔 금지라니 너무 속상해. 살짝만 했어. 나 진짜 많이 안 뺐어.
잘했어.
너는 오늘 생각보다 좀 뺐다?
그래? 아, 거의
<laughs> 견제. <laughs> 너는 좀 뺐다?
이제 진한 걸로 스머징 해주고 싶으면 해줘.
네.
아, 근데 김치볶음밥이 진짜 맛있었어.
응.
근데 사실 샌드위치도 진짜 맛있어. 김치볶음밥이 좀 놀랍게 맛있었어.
샌드위치 예상 가능한 맛있음이었고 김치볶음밥이 너무 맛있었어. 약간 안주 느낌도 나고.
맞아. 야, 여기서 니네 집 보이겠는데? 안 보이냐?
몰라.
보일 것 같아.
더 뒤에 있지 않을까?
그런가?
그러니까 저 한 면 더 뒤에 있을 것 같아.
대충 위치는 찝을 수 있겠다, 그지?
저쯤 어디 아닐까?
그니까.
몰래 생각 좀 주지.
어?
남은 걸로.
<laughs> 어? 이 얌생이를 봐라. 겨쿨 소프트는 뭘 안 얹거든.
그니까 얻는 걸 좋아하는데.
블러셔는 아 마스카라 하고.
마스카라 하고.
아 마스카라 이거야. 코스노리.
좋아 그거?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
괜찮더라. 좀 써봐. 괜찮아.
픽서 한번 해주고. 아 요즘 속눈썹 좀 약해지는 것 같아. 많이 빠지는 느낌이야.
너 영양제 써?
안 써.
나도 안 써.
너 그때 썼었잖아.
그 잘 안 쓰게 되더라. 귀찮아.
아 근데 속눈썹 영양제가 왜 이렇게 귀찮냐?
그니까.
피부 뭐 립밤은 다 바르겠는데.
발사는 해도 속눈썹 영양제 바르는 건 귀찮다. 뭔가 눈에 보이는 효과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진짜. 맞아. 그것도 만약에 일주일 정도 발랐어? 근데 나 그럼 하지.
하지.
나는 요즘에 새로운 거 발라보고 있어. 페리페라 심플라이 레인 슬렌더 버섯.
언더는 자유야.
언더? 언더 하지 마. 너 글리터도 안 해?
아, 글리터 있어.
다행이다.
가져왔어.
아우, 그거 진짜 잘 쓰네.
나 이거 진짜 잘 쓴다.
저 마스카라 좀 한 세 콧 정도 해가지고.
네?
픽서 마스카라 2번.
나 마스카라 한 번이니까 다야. 근데 내가 맨날 여기 왔을 때마다 저 메인 선베드를 누웠었거든? 저 메인 선베드가 원래 예약제가 아니었단 말이야. 내가 여기 왔을 때만 해도 여기가 훨씬 좋다. 옆에 잔디 있는 데가.
오히려 한독해서 더 좋던데? 그리고 물 흐르는 게 대박이었잖아.
진짜. 물 흐르는 게 진짜 너무 좋았어. 우리 내일은 저기도 가보자. 저 아마 노천탕인지 뭔지 모르겠어.
어, 좋아. 내일 그거 비 와.
아, 저기 키즈풀인가? 나 가보자.
여긴 노천탕이 있어?
노천탕 있다고 들었는데? 있어, 있어.
그러면 내일 비 오니까.
노천탕 뜨끈하게 가볼까잉?
어, 내일 나는 격한 수영은 안 해. 많이 안 할 거니. 내 수영 실력 좀.
리경이가 수영을 하나도 못하더라고요.
아, 어? 어, 저 겁쟁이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수영 진짜 잘하고 약간 몸이, 그러니까 수영을 잘한다기보다는 몸이 수영에 잘 맞는 몸인 것 같아.
잘한다고 말하기가 너무 웃겨.
좀 유연하고 물에 잘 뜨는 몸.
물에서 물 너무 좋아.
아니 synchronize를 하다니까. <laughs>
내가 왜 하게 되는지 몰라. 근데 어렸을 때 어느 순간 그걸 습득을 해서 내가 이제
갑자기 synchronize를 해가지고 너무 신기했네. <laughs> 너무 신기해. 애가 겁이 없으니까 그게 다 되나 봐.
핑크네.
애교살 만들었고 했습니다.
다 했나요?
네.
이제 블러셔를 할 건데요. 제가 공교롭게도 두 개가 똑같아요.
블러셔 기대가 되는걸?
각자 가지고 합시다.
오. 두 개가 왜 들어가 있어?
올리브영 그거 배송시킨지 모르고 오프라인에서 샀어.
<laughs> 나는 블루베리 칩을 안 써본 것 같은 느낌이야.
이거 진짜 이뻐.
나는 블루베리 칩을 안 썼던 게 내 생각보다 하얘서?
약간 뽀용뽀용한 느낌이 있긴 하지. 예쁜데?
<laughs> 피부가 어두워져서 그런가?
끄.
블러셔 이게 끝이죠?
네. 이거 쓰고 싶어?
<laughs> 네.
안 돼.
<laughs> 왜 물어봤지?
<laughs> 안 돼. 아유, 충분하네. 됐네. 립은 좀 여러 개가 있는데
네. 립 궁금해. 이제 무엇을 택하였는지.
이렇게 세 개를 자주 쓰고 요것도 좀 자주 쓰는데 얘는 머리도구.
아!
약간 웜한 톤이야.
되게 웜하네. 생각보다.
근데 올리면 딱 괜찮더라고. 내 입술 색이랑 만나면. 김여주 집합. 얘는 내가 단독으로 많이 쓰는 약간 로즈 컬러.
오!
요 두 개는
쿨 로즈 핑크 느낌이다, 얘는.
이거 너 써본 적 있을걸? 얼티메이트? 안 써봤어?
이 제형은 안, 없어. 예뻐.
이거 진짜 예뻐.
얘네가 약간 은근 웜하면 뉴트럴하잖아. 힌스 립이. 예쁘다, 예쁘다.
요런 컬러.
이거 많이 썼다.
라카 많이 썼어요. 이거 어디 발색할까? 여기 할까?
여기. 뉴트럴.
요런 느낌. 요렇게 4개를 많이 씁니다.
뭐 발라볼까? 오늘 뭐 바르실 거예요?
오늘은
하이라이터 안 하나?
저 하이라이터 안 하죠.
내 지금 얼굴 왜 밋밋하지? 혼자 이러고 있어.
오늘 얘를 써보자.
좋아, 좋아.
그래서 베이스 좀 깔고 이거 베이스 살짝 깔고 얘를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괜찮으시겠어요?
뭐야?
너.
얘네 둘리?
응.
응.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두 개를 어떻게 내가 골랐어.
다행이다.
제일 발라보고 싶었던 거. 근데 오늘 나온 게 다 내가 못 쓸 색은 없어가지고.
그럼. 내가 다 이제 뮤트한 걸로 바뀌어가지고.
이거 은근 제형도 좋아.
그거 쓰면 쓸수록 마음에 들어. 그리고 얘가 약간 지속력이 좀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베이스를 바르고 바르는 게 좋아.
와. 나한테 웜한 거 보여?
그러니까. 그리고 너한테 살짝 형광기도 난다?
이거 형광기더라, 나한테. 아니, 이것도 형광기야 되네?
난 되게 로즈하게 붙었는데.
너가 입술은 조금 더 웜한 거 쓴다 했나? 입술에 보라끼가 많아서? 나한테 약간 코랄.
코랄이 됐네, 진짜.
신기하다.
신기해.
끝이에요?
네! 끝!
와우.
오늘 메이크업 끝! 끝!
이제 고데기하고 옷 입으면 되죠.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헐, 대기 마감이래. 미친 거 아니야?
아, 그거 대기도 했는데도 힘들다는 게 그 얘기인가?
와, 대기 마감일 줄은 몰랐다.
자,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옷도 갈아입었고 이제
다 신경 쓰지 말고 멘트 치세요.
아니 내가 날 보여드리기 부끄러워가지고 저희 이렇게 입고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즐거우셨나요? <laughs> 색조 완전 동일하게 한 건데 립 같은 게 좀 다른 것 같아. 뭐 색조를 올렸다고 할 수가 없어서 나머지 말할게요. 근데 너한테는 확실히 좀 뭔가 느낌이 다르다. 똑같은 색조인데도.
그리고 이렇게 화면으로 나중에 편집할 때 좀 더 잘 보일 것 같아.
그래서 오늘 깔꼼 겨울 소프트 둘이서 <laughs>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주원이 채널에는 브이로그가 올라갈 거래요. 그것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날 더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나 그럼 멘트 내가 쳐야지.
아, 너가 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나를 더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